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쉬지 않고 끊임없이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 언제나 간구하고 우리를 위하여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계시는 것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좀 즐거운 상상을 먼저 한번 하고 나서 말씀을 이어갈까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무인도에 갔습니다. 무인도에 갔는데 어떤 굴을 들어갔더니 그 굴 속에 금이 가득 찬 금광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그 무인도의 그 굴 속에 금광이 가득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금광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무인도를 사야 되지 않겠어요? 그 무인도를 사기 위해서 있는 모든 것을 팔고 모든 것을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을 해서 그 무인도를 사지 않겠습니까? 무인도만 사면 그 금광은 내 것이니까.
그 무인도를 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것입니다. 그 금광만 있으면 뭐 끝나지 않습니까? 상상만 해도 즐겁죠. 그러나 무인도 찾아 배낭 메고 돌아다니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중에 가장 먼저 언급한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언급한 말씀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많이 언급한 것도 천국과 지옥입니다. 그 중에서도 천국에 관한 비유를 가장 많이 하셨어요. 천국에 관한 비유가 성경에 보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천국과 지옥에 관해서 많이 언급을 하신 이유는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천국에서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오셨기 때문에 이 천국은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옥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천국에서 왔으니까 천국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시고 천국에 대해서 자꾸 알려주시고 이 천국에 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곳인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그 영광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 천국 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 아름답고 영원한 너무나 너무나 정말 찬란하고 너무나 너무나 영광스러운 그곳에서 다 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천국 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장사하는 사람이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났습니다. 일생에 한 번 만날 수 있는 극히 값진 진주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장사하는 사람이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는 말씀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금강을 만난 것이죠. 노다지를 만난 것입니다. 그러니 다 팔아서 사지 않겠습니까? 자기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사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산 극히 값진 진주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무엇이길래 이 극히 값진 진주를 샀느냐? 자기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샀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천국입니다. 극히 값진 진주는 천국이죠. 예수님이 지금 비유로 들고 있는 것이 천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 천국이 가장 값진 진주입니다. 그러니 장사하는 사람이 그 극히 값진 진주, 이것을 산 것을 비유한 것이 천국인데 그 천국을 산다는 말씀입니다. 그 천국을 샀다는 말씀입니다. 그 천국이 극히 값진, 가장 값진 진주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천국의 모습이 나오는 곳이 좀 있습니다. 구약에도 많이 있지만 그 중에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이 천국을 보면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것이죠. 요한이 그 천국에 올라가서 천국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 천국 안에서 그 모든 것을 겪으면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보고 기록한 것은 천국에 관해서는 정확한 것이죠. 계시록에서 보여주는 천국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18절부터 보면 그 성곽은 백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계속해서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는 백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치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아유, 보석 이름 읽는 것만 해도 숨이 찹니다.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여러분, 하나도 같은 보석이 없습니다. 다 다른 보석입니다. 나는 이 보석을 잘 모릅니다. 보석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그러나 보석 좋아하는 여자들이 보면 정신이 없어서 아마 뒤로 넘어질 판입니다. 여러분, 이 설명은 요한이 세상적으로 표현한 것이지 실제 천국을 그대로 표현하지는 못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지고 아름다운 곳이 천국입니다. 시바 여왕이 솔로몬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듣고는 이 솔로몬이 그 부귀영화를 누리고 지혜가 너무나 뛰어나다는 것을 듣고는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사실인가 하고. 근데 시바 여왕이 예루살렘에 와서 솔로몬 궁전을 보니까 궁정이 금으로 다 입혀져 있습니다. 그 금으로 입혀져서 너무너무 멋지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 시바 여왕이 그 궁전을 보고는 정신이 없어서 있는 칭찬 없는 칭찬 다 하면서 솔로몬의 그 부귀영화를 칭찬하고 부러워하고 또 그렇게 참 많은 자기가 가져온 보물들을 솔로몬에게 주면서 거기에 대해서 또 보답을 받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바 여왕이 본 것은 그저 궁전이 금으로 입혀진 것을 본 것입니다. 완전히 금도 아닙니다. 금을 입혔습니다. 그것만 보고도 그렇게 정신이 없어서 그렇게 막 칭찬을 했는데, 여러분, 천국을 본다면 어떨까요? 입만 벌리고 아무 말도 못하고 주저앉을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거기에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곳이 천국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정반대죠. 세상에서 흔히 하는 말로 천국과 지옥을 가끔 제가 설명을 할 때가 있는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희노애락이라고, 희로애락이라고. 그걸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하면, 천국은 희와 락만 있는 곳입니다. 기쁨과 즐거움만 있는 곳입니다. 노와 애는 없습니다. 그럼 지옥은요? 노와 애만 있는 곳이죠. 지옥에는 희와 락은 절대로 없습니다. 분내는 것과 고통만 있는 곳이 지옥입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겪는 고통이 어떤 고통이냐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그 당하신 고통, 그 고통이 지옥의 고통입니다. 그 고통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곳이 지옥입니다. 주님은 이걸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너희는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된다, 반드시 천국 가야 한다 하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반드시 천국에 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천국 가야 합니다. 천국을 반드시 가야 하고 반드시 천국을 소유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값진 진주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값진 진주인 것이죠. 여기서 값진 진주를 산다고 그랬는데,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값진 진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산다는 것은 예수를 진실로 믿고 마음에 온전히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그냥 예수 믿습니다 하는 이 정도가 아니고 진실로 마음에 믿고 그리고 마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값진 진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가장 잘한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좀 잘한 일이 무언지 생각해 보면 각자 좀 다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결혼이 제일 잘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겠고, 아니면 우리 아이를 공부를 잘 시켜서 서울대학에 보낸 것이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잘한 일은 예수 믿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보다 잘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잘한 일입니까? 예수 믿는 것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내가 천국 가게 된 이것보다 더 잘한 일은 없습니다. 얼마나 잘한 일입니까? 적어도 저에게는 이보다 잘한 일은 없습니다. 너무너무 잘한 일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반드시 천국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천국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으면 다 제하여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손이 죄를 범하거든 잘라버려라. 손이 하나 없이 천국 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 만약에 너희 눈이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한 눈으로 천국 가는 것이 낫다. 그만큼 주님이 보실 때 천국은 반드시 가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천국 가지 못하게 발목을 잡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천국 가는 길에 내 발목을 잡고 내가 천국 못 가게 자꾸 끌어당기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제하여 버리십시오. 그것 제하여 버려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천국 가기를 너무너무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가게 됩니다. 세상에서 예수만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보다 세상에서 귀한 것은 없습니다. 천국 가기를 원하느냐? 예수를 사라. 그러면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사라. 가장 값진 진주 예수를 사라. 그러면 너희는 천국에 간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면 천국이 우리 앞에 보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나라가 눈앞에 활짝 열립니다. 이것이 복음에서 말하는 영광입니다. 그 영광이 지금 나에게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서 말하는 영광입니다. 멀리 보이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내 눈앞에 열리고 내 마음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에 펼쳐져 나타납니다. 이 영광을 본 자는 세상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아름다운 곳이 세상에서는 비교할 것이 없는 그 천국이 내 마음에 이루어져 있는데 세상이 들어오겠어요? 돈도 명예도 권력도 다 한낱 배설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영광이 내 마음에 지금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늘의 영광이 가득 차고 넘칩니다. 가슴이 감당 못할 정도로 벅찹니다. 넘치고 넘칩니다. 그 영광이 가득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마음속에 가득 차고 넘쳐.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저는 춤이라도 추고 싶습니다. 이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싶습니까? 이 하늘의 영광 내 마음에 넘치고 넘쳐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싶습니까? 예수 믿으세요. 가장 값진 예수를 사세요. 내게 있는 모든 것 다 팔아서라도 사야 합니다. 예수 사라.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서라도 예수를 사라. 하늘의 영광을 맛보도록 예수를 사라. 예수 사야 합니다. 여러분, 당신이 가장 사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차입니까? 집입니까? 아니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것입니까? 어쨌든 가장 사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거 사세요.
그러나 여러분이 가장 사고 싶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의 영광이 내 마음에 가득 넘쳐 흐릅니다. 넘치고 넘쳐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하늘의 영광이 가득 찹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사서 이 하늘의 영광이 지금 내게 가득 넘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하늘의 영광을 가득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